산업화 도시화에 따른 변화는 기본적인 개념을 잘 알고 있으면 크게 문제 푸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. 즉, 산업화가 진행되고 도시화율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는가, 이런 부분을 잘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문제들이 크게 어려운 게 없는데, 이렇게 이제 도식화 되었을 경우 지금 문제는 또 찾기가 쉽습니다. 반면에 이렇게 이제 변화되게 되면, 과거와 현재를 맞춰서 변화되게 되면 조금 이제 헷갈리게 되는데, 그렇게 머리 아파할 이유 없습니다. 왜? 각각의 특징들을 잘 기억만 하면 되죠. 그래서 여백에 문제를 가지고 적어 놓으면 됩니다. 과거에는 인구 밀도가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갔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경지 면적은 넓은 데서 좁은 쪽으로 줄어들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뭐가 되는지를 찾아내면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놓고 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을 잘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정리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쉽게 풀 수 있다는 것. 자세한 내용은 전체적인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